유럽 여행은 또 뭐가 유명합니까?
소매치기.
유럽 여행하면 소매치기, 소매치기 하면 또 유럽 여행이기 때문에 급하게 또 가방을 하나 샀어요.
네. 네.
광고 아닙니다.
내돈내산이고 진짜로 이게 방검 효과가 있는지 궁금해서 여행 일주일 전에 가방이 찢어질 수도 있지만 <laughs> 한번.
이게 찢어지면 저희는 여행을 못 갖고 가요, 이거를. <laughs> 오.
네, 여기 기스가 났어요. 조금 잘라졌네.
잘라졌어?
잘라졌네. 소매치기를 이제 해갈 때 끈을 잘라간단 말이죠.
아, 그래?
끈을 이렇게 탁 잘라가지고 이렇게 가져가는 거라.
아, 그래?
끈을 한번 이렇게 잘라보시죠.
끈을 잘라간다고?
끈을. 네.
잘려요?
약간 잘렸는데? <laughs> 겉에 가죽이 약간 까졌네. 겉에가 PU고 그 안에가 특수 방검 원단이네.
아, PU는 그럼 잘리는구나. 자국이 많이 남는데? <laughs> 어, 벌어진 거 아니야? <laughs>
어? 아니 근데 겉에 부분만 잘렸어요.
아니, 그게 웃을 일이 아니야. 너 그거 메고 가야 되잖아, 이거. <laughs>
보시면 여기가 안에 있는 게 이제 방검 원단인 것 같아요.
잠깐만, 다시.
어? 잘렸는데?
뭐라고?
잘렸다.
잘렸어?